데드풀은 사실 DC의 이 친구를 베낀 겁니다. 심지어 이름까지 파쿠리했죠. 오늘은 슬레이드 윌슨, 데스스트로크를 알아봅시다. 데스스트로크는 리부트 전이나 후나 비슷하고 디테일한 면에서 살짝 다릅니다. 한국전과 베트남전에도 참여한 베테랑 군인인 슬레이드는 군대에서 유전자 조작 시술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뇌의 90%를 사용 가능해져 뒤지게 똑똑해지고 짱짱 세고 짱짱 빠르며 치유력도 지리는 슈퍼 솔저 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후 용병일을 하며 돈을 쓸어담죠. 여러 전쟁을 참여한 걸 보면 아시겠듯 나이가 좀 있는 편입니다. 작중 50대고요. 하지만 파워 중년이죠. 능력 활용도 레전드라 정발된 아이덴티티 크라이시스에서는 만수무쌍으로 플래시도 잡습니다. 미친놈이에요 그냥. 슬레이드의 한쪽 눈은 애꾸인데요. 이 눈은 치유력이 있기 전 전처한테 총 맞아 이렇게 된 건데 자신이 용병이라는 걸 숨기다가 다른 용병들에게 아들을 납치당하고 겨우 구했지만 아들은 크게 다쳐 말을 할 수가 없었죠. 이걸 알게 된 전처는 말 못하는 아들의 충격 플러스 남편이 이런 쪽에 발 담그고 있다는 것과 이 때문에 아들이 다친 것에 대한 여러 복합적인 감정으로 그냥 쏴버립니다. 이때부터 애꾸고 치유력 있기 전이라 회복 못한다네요. 아내도 원래 군인이었어요. 데스스트로크는 틴타이탄즈에서 처음 등장한 빌런으로 아들 중 하나가 틴타이탄즈와 싸우다 죽어 그들을 엄청 증오하고요. 틴타이탄즈의 arch enemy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분량이나 활약도 많습니다. 말은 통하는 빌런이라 협력하기도 하는 등 anti-hero적인 면모도 있어요. 터미네이터라는 이명으로도 불립니다. 가족에게는 한없이 따뜻한 가족 바라기이기도 하죠. 그런데 마블에서 데드풀로 파쿠리를 해갖고 데드풀도 나름대로 인기를 얻어버렸는데요. 그걸 또 DC는 데드풀 패러디 캐릭터까지 만들기도 합니다.